자, 펭수 음악 한번 드릴까요?
응.
네.
안녕하세요. 선배님 반갑습니다. 잘 부탁합니다. 오케이. 제 얼굴이 들어간 펭수참치가 나왔어요. 엄청 감동입니다, 이거. 제가 약속을 받았거든요. 이거 뭐냐면은 참치를 5억 5쪽, 5쪽에?
네. 5조 5개.
5쪽, 5개. 죄송합니다.
펭수가 그럼 제일 좋아하는 참치가 뭐예요?
가만히 있어봐. 아, 근데 이거 하나만 고를 수 없는데 이거 어떡하죠, 이거? 진짜? 아, 저는 이게 제일 좋습니다. 눈치 챙겨. 눈치 챙겨. 동원 참치 챙겨.
네,
진짜 이거 괜찮아요. 제가 대사를 마음대로 말해버려갖고 제가 이거 좀 당황스러웠어요. 조심합니다.
음악! 둘, 셋, 넷! <laughs> 오케이. 나은 씨가 조금 앞으로 나와도 될 것 같아요. 나은 씨가 조금 더 앞으로 나와도 될 것 같아. 예. 둘, 셋, 넷! 오케이! 아, 이런 거 좋다. 자, 힘 빼지 말고. 자, 펭수!
들어가자.
아이고, 아이고.
저 집에 가도 돼요? 나 볼터치 잘 됐어?
자, 음악! 1, 3, 4!
참치 마요 덮밥, 참치 오므라이스, 참치 두부 김치, 참치 카레라이스.
오케이, 고! 아, 좋습니다.
계란말이, 참치간장 버터밥, 참치버거, 참치피자, 참치그라탕. 걔를 바로 따따따따따. 신이 나, 신이 나, 애템 애템 신이 나. 이건 맛의 대참치.